이십일 번에 원래 금액이 있는 것 같아요. 원래 금액을 그냥 내가 A라고 그냥 할게요. 그렇죠? A라 됐는데 세금이 부과되어서 이 상품의 판매 가격을 올렸대요. 이제 가격을 올려서 백분의 X 퍼센트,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나타내는 게 맞을 것 같거든요. 요거만큼 금액을 올렸는데 세율이라는 걸 이제 세금 계산하는 걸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세금 계산 같은 경우는 이제 세금은 여기에 대해서요. 이 판매 금액에 대해서 뭐라 되냐면은 십 퍼센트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가 세금이라 되어 있고 판매 가격이 인상되어 판매량이 감소했대. 원래는 판매량이 백 퍼센트라고 생각하면 판매량을 B라고 잡아야겠다. 얘를 판매량이라고 잡을게요. 오케이. 근데 지금 그냥 중요한 거는 내가 원래는 A일 때 판매금이 이거였을 거야. 근데 문제는요, 인상이 됐으니까 그만큼 판매량이 줄어들었대요. 어, 일 플러스 백분의 이분의 X 감소했댔으니까 빼기로 계산하는 게 맞을 거예요. 요거만큼 감소했을 때, 어, 총 판매 금액에서 세금을 뺀 금액이 예전에 판매 금액 이상이 되게 되는 범위를 구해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예전에 구하는 금액일 때는 세금이, 세금이 새롭게 부과되지 않았을 때잖아요. 그러니까 예전 금액은 이거였을 거예요. 이렇게 예전에 돈을 번 건 이거였어요. 근데 얘가 이제 어떻게 되냐면요. 어, 일 플러스 백분의 요게 판매 금액일 거거든. 근데 이 판매 금액에서 사실은 그런 건 있어요. 지금 세금이 십 퍼센트 빠져나간다 돼 있잖아. 그러면 판매 금액에서 얘를 빼줘야 돼요. 맞지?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십분의 구라고 붙여도 되겠죠. 맞지? 요게 지금 파, 요게 지금 이제 실질적으로 내가 하나를 팔았을 때 얻는 금액이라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판매 개수가 요렇게 만들어진다고 되어 있네요. 맞죠? 근데 얘가 더 비싸야 돼요. 예전 판매금 이상이 되도록. 이렇게 된 X를 구하래. 문제 수식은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거든요. 근데 A하고 B는 날려버리면 돼요. 얘네 둘이는 날렸다 생각하시고요. 그럼 정리하시면요, 이게 일 나오시고요. 이제부터는 이차 함수 얘기일 거거든요. 십분의 구, 일 더하기 백분의 X, 요거 하나 만들어지고요. 여기가 일 마이너스 이백분의 X 이렇게 만들어져요. 됐어요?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얘 백 나오고요. 여기서 이백 꺼, 백분의 일, 이백분의 일 꺼낼 거거든요. 근데 숫자가 너무 커요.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 그래서 요거 넘겼다고 치면요. 음, 아이고, 이게 맞나 싶다. 일보다 크거나 같다. 백분의 일 나오고요. 여기 개수 이렇게 잡을게요.
이렇게 잡았다고 생각할게요. 잡았다 치면요, 여기가 백 더하기 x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여기가 이백이네. 이백 마이너스 x 이렇게 만들어지거든요. 범위 구해야 되잖아요. 그럼 나 이거 넘겨서 계산해야 돼요, 지금. 이제 맞을까요? 숫자 너무 큰데? 좀 많이 불편한데요? 일단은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숫자 너무 큽니다. 구에서 백 더하기 x, 그리고 이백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저거 넘어갔다 치면은 이에다가 공이 몇 개 붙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붙은 상황이 만들어지거든요, 지금. 느낌이 없어요. 일단 느낌이 없는데 일단 계산해보시면 그런 건 있어요. 요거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x제곱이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계산하시, 아, 마이너스 x에다 구 붙일게요. 여기까지 바, 바로 붙여서 얘기할게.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백, 백 나오거든요. 그럼 여기가 구백 나올 거예요. 이렇게 되고요. 잘 봐. 여기 있는 애가 십 곱하기 백 곱하기 이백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나오는 상수가요, 구 곱하기 백 곱하기 이백이에요. 그러면 얘가 넘어갔다 치면은 여기는 마이너스 백 곱하기 이백 딱 남을 거예요. 요게 딱 남을 거거든요, 지금 상황이. 요거하고 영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으니까 이게 넘겨서 정리하시면요, 이제 인수분해를 어떻게 하셔야 되거든요. 어, 되긴 한다. 어, 되네요. 이야, 문제 참 잘 만들었네요. 되잖아? 나오죠. 육, 육백, 구백 해서, 맞죠? 그래서, 아, 이렇게 된 이야기라고 되네요. 그래서 문제에서는 저거 두 개 더 하는 거겠죠? 그러면은, 어, 백 나와서 다 오 번 나오긴 하네요.